구. 기준 초과 이사 및 임직원 경비명세. 기준 초과 이사 및 임원 및 직원의 경비명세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 출연자 또는 그의 특수관계인이 이사 현원의 오분의 일을 초과하여 이사가 되거나 임원으로 되는 경우에 그 초과한 이사 및 임원에 대한 직접, 간접 경비명세를 적습니다. 이사의 취임 시기가 다른 경우에는 나중에 취임한 이사부터 적고 취임 시기가 동일한 경우에는 지출 경비가 많은 이사부터 적습니다. 직원이 출연자 또는 그의 특수관계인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 해당 직원의 경비명세를 입력하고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팔십 조 제십 항에 따른 의사, 교직원 등의 경우는 입력하지 않습니다. 이십이. 구분란은 이사, 임원, 직원을 구분하여 적습니다. 입력 후 등록하기를 누르면 아래 목록에 추가됩니다. 모두 입력하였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눌러주세요.